에, 오늘도 참담한 기분으로 이 자리에 섰는데 또 들려오는 뉴스들을 들어보니 또 많이 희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이유는 우리 애국 시민들이 이렇게 헌재에도 몰려있고 몰려와 있, 와, 와 계시고 또 관저 앞에서 또 여러 곳에서 에스엔에스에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우리 자유우파 시민들이 결집하고 있기 때문에 상황이 변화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저 좀 더 노력해서 많은 분들이 집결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 돌아가는 상황을 정확하게 팩트를 좀 알아야 될, 어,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제가 적어왔는데요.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의 자유와 법치를 지키고 헌정 질서를 바로 세워야 되겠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총체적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민주당의 다수당 독재는 국정을 마비시키고 오로지 이재명 방탄과 권력 찬탄만을 위해 국가 위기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막상 이러고 보니 군과 경찰, 검찰 등 국가 안보, 치안 기관에서조차 반란과 항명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부 군 내부, 내부에서는 대통령의 명령을 거부하려는 항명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또한 경찰 조직 내 이념화된 세력들이 대통령 체포를 시도하려 하는 세력이라는 정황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런 명백히 군 통수권자와 경찰 통수권자에 대한 도전이며 헌법 위반이며 국가를 흔드는 반역 행위입니다. 심지어 국방부 차관과 같은 정부 관료들조차 무책임한 태도로 국가 헌법 질서를 무너, 무너뜨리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이래서 되겠습니까? 다 이렇게 되는 이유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수십 년 전에 이 좌익 세력들이 진지를 구축했습니다. 각계각층에. 그래서, 어, 법률, 그 다음에 경찰, 정부 조직에도 그들이 다 스며 들어가서 진지를 구축했고, 이제 자신들이 이제 세를 얻게 되자 이렇게 전면적으로 다 총동원해서 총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법난이고 무법정치 상태로 치닫고 있습니다. 법원을 보십시오. 민변 법 카르텔, 우리 법 카르텔, 좌익세력들이 법치를 유린하여 헌법재판소마저 특정 이념과 정치 세력의 편에서 불공정 재판을 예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헌법재판소가 국회 탄핵소추에서 내란죄를 빼는 것을 수용한다면 이는 명백한 사기 탄핵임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내란죄는 탄핵의 핵심 사유이며 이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탄핵 사유 자체가 무효화됩니다. 그러기에 대통령은 즉각 복귀해야 하며 헌법 질서와 자유민주주의가 반드시 회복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다음과 같이 강력히 요구합니다. 헌법재판소는 특정 이념과 정치 세력의 도구가 되는 행태를 즉각 중단해 주십시오. 군과 경찰 그리고 모든 국가기관은 헌법에 따라 행동하며 통수권자를 존중해 주십시오. 헌재는 공정하고 중립적인 재판을 통해 헌법과 국민의 권리를 수호해 주십시오. 자유시민 여러분, 이제 우리가 나서야 합니다. 이 엉망진창이 된 대한민국을 구해내고 다시 세울 주체는 오직 우리 자유시민들밖에 없습니다. 자유우파 시민들이 총궐기하여 대통령을 지키고 헌정을 수호하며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야 할 것입니다. 대통령 관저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바로 여기 헌법재판소 앞에 매일 외치고 있습니다. 정의와 헌법 수호를 외치고 있으니 모여주십시오. 다음 주부터, 이번 주부터 토요일 여의도에서 모여서 기독교인들이 기도를 합니다. 모여주십시오. 지금 현재 대통령의 지지율은 사십 퍼센트를 넘었답니다. 좀 전에 제가 어디, 어느 곳에 미팅하고 왔는데 내부적으로 사십오 퍼센트를 넘었다는 그런, 어, 정보가 있습니다. 이제 곧 오십 퍼센트의 지지가 현실이 될 때 우리 위기는 곧 기회가 될 것입니다. 위기일 때 드러난 그 가짜들을 다 걷어낼 새로운 기회가 도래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 싸움은 단순히 정치적인 정파적 대결이 절대 아닙니다. 종북 좌파 공산주의냐 자유민주주의냐 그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을 지지하냐 윤석열을 반대하냐 이런 싸움 절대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자유를 지킬 것인지 내줄 것인지, 우리의 신앙의 자유를 지킬 것인지 포기할 것인지, 이런 절대 절명의 싸움인 것입니다. 한국교회도 일어나야 됩니다. 자유시민이여 깨어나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대한민국의 자유헌법 그리고 우리 후손들의 미래입니다. 외칩시다. 대한민국 만세!